안녕하세요. 오늘의 분양소식 오분티비 박팀장입니다. 지하철 일 호선 구일역 삼백 미터 도보 오 분 역세권 입지에 이 지역 최초로 하이앤드 주거공간인 구일역 투애니퍼스트가 분양을 시작합니다. 구일역 투애니퍼스트는 구로와 목동 등 인근 산업단지와 공공기관 등 풍부한 배후 수요를 자랑하는 역세권 입지를 자랑합니다. 퍼스트는 직주근접형 오피스텔로 인근 대규모 주거타운과 가산 디지털단지, 구로 중앙유통단지 등 주요 산업단지는 물론 구로 엔씨백화점, 이공공일 아울렛, 고척 스카이돔, 고려대 구로병원, 구로구청 등 주변 생활 인프라가 잘 구성되어 있으며 구일역을 통해 대중교통과 서부간선도로, 안양교 등을 통해 수도권 전역을 빠르게 이동 가능하며 구일초, 구일중, 구일고등학교 등 도보 이용 가능한 지근거리에 위치한 학세권 교육 여건을 갖추고 있습니다. 특히 신안산선, 신독산역 신설 예정으로 씨제이 공장부지 복합부지 개발과 구로 차량기지 이전에 따른 주거, 상업 복합단지 개발로 주변 개발 호재 또한 그 가치를 높이고 있습니다. 구일 투웨니퍼스트 오피스텔은 서울특별시 구로구 구로동 육백팔십오 다시 이백일 번지로 대지면적 칠백칠 평에 지하 일 층에서 지상 십구 층 세 개 동으로 더블 복층 삼 개 타입 오피스텔 이백십육 개 호실, 주차는 기계식 주차 백칠십삼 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전세대 쓰리베이 구조로 더블 복층형 구조로 약 십오 점 칠 평의 넉넉한 실사용 면적을 제공합니다. 특히 희소성 높은 초역세권 투룸 복층 주거 상품으로 고급 주거 상품에 걸맞는 탁 트인 개방감과 프리미엄 풀옵션 가구와 가전은 입주민의 삶과 만족도를 높여드릴 것입니다. 단지 바로 앞 안양천은 다양한 문화축제와 여가활동이 가능하여 웰빙 그린라이프를 제공합니다. 최근 부동산 대출이 많이 힘듭니다. 그러나 구일 투웨니퍼스트 오피스텔은 대출 규제에서 보다 자유로워 투자는 물론 실입주를 준비하시는 분들에게 많은 도움이 될 것입니다. 그럼 자세한 세대 영상을 둘러보시겠습니다.
모델하우스는 사전 예약제로 운영 중에 있으며 대표번호 일육육육 육육칠삼으로 전화주시면 전문 상담사를 통해 빠르고 정확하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. 오늘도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